제페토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에서 제일 손재주가 좋으신 분이에요. 제페토 할아버지는 주로 예쁘고 아주 훌륭한 인형들을 만들어낸답니다. 오늘도 제페토 할아버지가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계신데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어디 보자. 이제 이렇게 코만 좀 다듬으면 완성이다. 어? 우와, 신기하다. <laughs> 녀석, 곧잘 말을 하는구나. 어? 나를 만든 사람? 그래, 내가 널 만든 사람이다. 제페토 할아버지라고 부르거라. 제페토 할아버지. 오냐. 제페토 할아버지는 새로 만든 인형에게 이름을 붙여주기로 했어요. 넌 앞으로 피노키오라고 부르려고 한다. 네 이름은 피노키오다. 잘 기억하거라. 피노키오, 피노키오. 아, 피노키오. 정말 마음에 들어요. 피노키오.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에게 이런저런 예의와 이곳에서 어떻게 살아가면 좋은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피노키오야! 어? 안녕. 안녕. 어디 가는 길이야? 저 앞에 빵집에 가고 있어. 할아버지랑 아침에 빵을 먹기로 했거든. 아, 그렇구나. 나도 그쪽으로 가는데 같이 갈래? 어, 좋아. 아침부터 너랑 같이 가게 된다니 기분이 너무 좋다. 어, 나도 정말 세상을 잃은 것 같아. 뭐라고? 세상을 잃은 것 같다고? 너 내가 싫은 거구나. 됐어. 나 혼자 갈게. 어? 왜 혼자 가는 거지? 뭐지? 야, 피노키오! 어, <laughs> 안녕, 철수야. 어, 어떻게 잘 지내고 있었어? 어, 잘 지내고 있었지. 넌 어떻게 지내? 아휴, 나는 겨울철에 쓸 땔감을 떼느라 요즘 너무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와, 네가 정신이 하나도 없고 바쁘다고 하니까 정말 설렌다. 뭐?
너는 내가 바쁘고 힘든 게 좋다는 말이야? 참, 설렌다니. 너랑은 이제 친구도 아니야. 어? 철수야! 철수야! 아니, 왜 다들 나만 보면 소리를 지르는 거지? 알 수가 없네. 피노키오야. 아, 아줌마 안녕하세요. 어, 그래. 너 말이야. 며칠 전에 네가 먹던 빵 봉지를 그냥 버리고 가더라. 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런 건 잘 가지고 있다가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지 않겠니? 아, 그렇구나. 정말 뿌듯하네요. 뭐라고? 이 녀석이 정말 어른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예의를 알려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반성할 줄도 알고 해야지. 어떻게 이런... 아휴, 정말 속상해서 제페토 할아버지께 말해야겠다. 어? 이상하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피노키오, 너 이 녀석 이리 와보거라. 제페토 할아버지, 부르셨어요? 그래. 너 이 녀석 도대체 마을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게야? 무슨 짓을 하고 다니길래 사람들이 너한테 착한 척하는 거짓말쟁이라고 하냔 말이야. 코도 자꾸 길어지고. 아, 할아버지, 고마워요. 뭐? 아, 이게 아닌가? 그러면, 할아버지, 너무 좋아. 이 녀석이 할애비를 놀려? 응? 이것도 아닌가? 그러면, 할아버지, 나 지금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 어? 가만 보니 너 이 녀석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감정을 잘 모르는 것 같구나. 감정? 감정? 그게 뭔데? 그게 뭐예요, 할아버지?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이럴 땐 어떻게 말해야 하고 지금 느껴지는 감정이 무엇인지 몰라서 이런 일이 벌어졌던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그런 피노키오를 이해하지 못해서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죠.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에게 이런저런 감정을 알려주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후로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데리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아름다운 것도 보여주고 또 힘든 날도 겪었어요. 그러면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정들에 대해서 알려주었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즐거움은 노란색 같아요. 노란색 풍선 같은 거요. 노란색 풍선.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네가 생각할 때 슬픔은 어떤 색이냐? 슬픔은 회색이요. 회색 빗줄기 같은 모양이에요. 회색 빗줄기 같은 모양이라. 그래, 나도 회색 빗줄기 같은 슬픔을 느낀 적이 있는 것 같구나. 그뿐만 아니라 온 마을 사람들이 피노키오에게 이런저런 감정을 알려주었어요. 피노키오야, 안녕. 어, 안녕, 영희야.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다. 나 이런 날은 정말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이 기분이 좋아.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이 기분이 좋아? 응. 이건 정말 하늘을 훨훨 나는 것처럼 엄청 엄청 행복할 때 쓰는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깃털 같은 느낌 같은 거네? <laughs> 어, 그런 것 같아. 어, 피노키오! 안녕, 철수야. <laughs> 나 요즘은 어떻게 지내게? 어떻게 지내고 있는데? 요즘은 <laughs> 땔감도 충분하고, 그리고 날씨도 좋고, 먹을 것도 아주 많아서, 아주 지루하고 심심하게 지내고 있지. 지루하고 심심해? 음, 그건, 뭐랄까. 땅에 이렇게 딱 붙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야. 아, 정말? 아, 나는 그런 건 싫어. 나는 열심히 열심히 돌아다니는 게 더 재밌어. <laughs> 맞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우리 놀러 갈래? 좋아. 피노키오야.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요즘에 여러 가지 감정과 기분들을 공부하고 있다고 들었어. 아이고, 정말 기특하구나. 기특하다고요? 그거는 아직 잘 모르는데. 기특하다는 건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서 많이 칭찬해주고 싶다는 그런 의미란다. 아, 그렇구나. 그래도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싶은 그런 기분이랄까? 아, <laughs> 뭔지 알 것 같아요.
지난번엔 오해해서 정말 미안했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도 너무 죄송했어요. 어머, 이젠 좀 말이 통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피노키오는 그 이후로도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아주 다양한 감정들을 배웠다고 해요. 연극은 자신의 감정을 아주 다양하게 표현해 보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감정은 어떤 현상이나 일에 대해서 일어나는 마음이나 느끼는 기분을 이야기해요. 우리는 지금부터 아주 다양한 감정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표현해 볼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 긍정적인 감정 등등 아주 아주 다양한 감정을요. 자, 여기에 6가지의 감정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종이를 꺼내서 이 감정들이 어떤 색깔과 모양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지 한번 그려볼 거예요. 아까 피노키오가 즐거움은 노란색 풍선 같다고 했고, 그리고 슬픔은 회색 빗줄기 같다고 했던 것처럼요. 어떤 감정이 어떤 색깔과 모양을 가지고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혹시 피노키오에게 조금 더 감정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들은 이것도 도전해 봅시다. 우리 입이 귀에 걸렸네. 아, 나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 이런 표현들 쓰잖아요. 우리는 언제 이런 기분을 느끼게 될까요? 언제 이런 기분들을 느끼는지 친구들과 함께 상황극을 만들어서 피노키오에게 직접 보여주면 가장 좋은 감정 공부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들 기대하면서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